그래도 축복해 주시고 이렇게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오늘은 어, 나들이 가는 날이죠. 예전에도 이런 일들이 한 번씩 있었는데 어, 옷차림들이 되게 가볍고 <laughs> 화사하고 저도 되게 가볍지 않습니까? <laughs> 최대한 가볍게 입었는데 그렇다고 막 티셔츠를 입기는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최대한 잘 입어봤습니다. 어, 네. 그날, 그날 군대 이야기라는 방송을 우연히 봤습니다. 이게 이천육 년도에 오월 오일 날 어린이날에 있었던 어, 일이었어요. 어린이날을 맞아서 수원 공군비행장에 보면은 어린이날마다 이렇게 에어쇼를 한 번씩 하잖아요. 그때 곡예 비행을 하던 비행기 한 대가 어, 추락해서 조종사가 숨지는 그런 사고가 있었습니다. 어, 곡예 중인 비행기의 엔진이 갑자기 하늘에서 멈춘 거예요. 어, 그리고 활주로 사이에 있는 한 잔디밭에 그냥 그대로 추락해서 어, 그냥 사망했습니다. 어, 대한민국에서 최고의 파일럿이 모여있다는 블랙이글 팀에서 벌어진 사고였습니다. 어, 파일럿 중에서도, 파일럿 중에서도 엄선하고 엄선한, 어, 그러한, 어, 파일럿만이 들어갈 수 있는 곳이 블랙이글 팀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그런 엄청난 고도의 훈련을 받은 대한민국 최고의 조종사가 탈출하지 못하고 어떻게 그냥 땅에 떨어져서 죽게 되었을까요? 근데 다 이유가 있었다고 합니다. 곡예 비행을 하기 위해서 몰려들었던 그때 한 천삼백여 명의 관중들이 있었던 관람객과 너무 가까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끝까지 조종간과 스로틀을 붙잡고 가장 안전한 곳으로 추락해서, 어, 떨어져서 사망했었던 것입니다. 당연히 얼마든지 출, 탈출할 수 있었고 자기의 목숨은 살릴 수 있었지만 거기에 함께 왔었던 어린이들과 그 관객들에게 피해를 하나도 주지 않기 위해서 자기가 희생되었던 것입니다. 대한민국 최정예 공군 블랙 이글스 팀이 가장 중요하게 교육받고 훈련했었던 첫 번째 수칙이 추락 시 어떤 일이 있더라도 민가와 관람객에게는 피해를 주지 말라였습니다. 첫 번째, 첫 번째 수칙이었습니다. 거기서, 거기서 순직했었던 김도현 중령은 이 첫 번째 수칙을 지키기 위해서 찰나의 순간에 자신의 목숨을 잃게 되더라도 무고한 국민들이 다치거나 희생되는 것을 막기 위해 그렇게 찰나의 순간에 훈련받은 대로 선택했던 것입니다. 사람의 본성은 내가 살기 위해서 남을 희생시키는 것이 인간의 자연스럽고 당연한 본성입니다. 그러나 김도현 중령은 이 본성을 거슬러서 어, 자신을 희생하고 다른 사람을 살리는 그러한 선택을 실제로 한 것입니다. 고도로 훈련된 그 군인 정신에서 나온 선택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 훈련된 삶이 삶의 현장에서 실제로 그 임박한 그 찰나의 위험한 순간에 그렇게 실제로 일어났던 것입니다.
그의 어머니는 만약에 아들이, 자신의 아들이 그렇게 탈출해서 자기는 살고 다른 사람이 다쳤다면 살지 못했을 사람이었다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어, 너무 속상하지만, 본인 너무 속상하지만 자신을 희생해서 다른 사람을 살린 그 아들의 선택이 너무 훌륭했고 자기는 너무 자랑스럽다고 그렇게 인터뷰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의 세 살 난 아들은 어린이날 카네이션 대신에 삼 일 뒤에 있었던 어버이날에 영정사진 앞에 국화를 드리면서 아빠가 늘 했었던 거수경례를 하는 모습을 보면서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아프게 했습니다. 아빠가 어떻게 된 것인지 그 상황을 이해하는데 그 아이는 오랜 시간이 걸릴지 모르겠지만 나중에 그 사실을 정말 알고 난 아이는 아빠를 얼마나 자랑스럽게 여길까 그런 생각도 해보았습니다. 우리는 기본적으로 나를 희생하고 다른 사람을 위해 살아가는 것은 애초에 불가능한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선악과를 따먹고 인간이, 어, 타락한 인간이 가지고 있는 죄의 본성인 것이죠. 복음의 삶은 우리들의 이런 뿌리 깊은 본성에 계속해서 도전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신 본래의 모습은 나를, 사, 나를 내어주고 사랑한 이들의 기쁨과 만족을 얻게 하는 사랑의 삶을 살도록 지음받은 자들입니다. 열왕기서는 솔로몬 이후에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과 남유다 르호보암으로 나뉘고 두 개가 된 나라가 어떻게 왕조들이 바뀌면서 가, 진행되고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쭉 설명해 줍니다. 그 중에서 오늘 본문은 여로보암 왕 이후에 북이스라엘의 왕조가 어떻게 바뀌는지에 대한 이야기 중에 일부예요. 그래서 여로보암, 나답, 그리고 바아사, 엘라, 시므리, 오므리, 아합 이렇게 쭉 왕조들이 계속 바뀌는데 이게 계속 반역, 배신에 의해서 계속 바뀌거든요. 이게 쿠데타가 일어난 거예요. 여로보암이 죽고 그의 아들 나답이 왕이 되었습니다. 나답은 블레셋에 속한 깁브돈이라는 나라와 전쟁하고 있었습니다. 한창 전쟁이 진행되고 있는 중에 같은 민족 사람 바아사가 반역을 일으킨 겁니다. 블레셋과 전쟁을 하고 있는데 내 우리 같은 민족 중에 일부 어떤 장군이 나를 이제 죽인 거예요. 전쟁 중에. 그렇게 나답은 왕이 된 지 이 년 만에 쿠데타로 죽임을 당합니다. 쿠데타에 성공한 바아사는 그리고 그렇게 왕이 되는 것이죠. 힘을 합쳐서 원수와 적을 함께 싸워도 될까 말까 한 마당에 그 내분의 분열이 일어난 것이죠. 어, 그렇게 어, 자기가 왕이 된 어, 이후에 바아사는 거기에서 그냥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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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죠? 나답, 나답을 죽이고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나답과 관련된 형제, 자매, 위, 아래 전부 다 진멸시켜버립니다. 싹 다 죽여버려요. 역사 속에서 아예 그 집안 자체를 지워버립니다.
그렇게 쿠데타를 일으킨 바아사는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라 행했냐? 그런 게 또 아니었죠. 바아사는 이십사 년 동안 왕의 자리에 있었지만 어, 자신의 그의 삶도 자기가 처단했었던 여로보암과 나답의 집안과 똑같이 행했습니다. 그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내 힘으로 여로보암과 나답의 집안을 다 죽이고 제거하고 난 이후에 내가 왕의 자리에 딱 올랐다고 해서 나의 자리가 안전하게 보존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이 사람은 잘 몰랐던 것이죠. 바아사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어, 말씀을 따라 순종하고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하나님이 붙드셔야만 유지될 수 있는 것인데 내 힘으로 무언가 만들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내 삶이 든든하게 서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안전한 삶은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서서 순종하는 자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바아사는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보다는 자기의 생각과 자기의 힘과 자기의 생각, 지략을 따랐던 것입니다. 욕망을 쫓고 죄의 이끌림을 따라 자신을 내어주었던 그 여로보암이 걸어간 길을 바아사도 똑같이 걸어갔던 것입니다. 열왕기상 십육 장 삼십사 절에 이렇게 그에 대해서 설명해 줍니다. 바아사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하였더라. 하나님은 바아사에게 선견자 예후를 보내셔서, 선지자 예후를 보내셔서 그가 어떤, 어떤 짓을 행했는지 그에게 이야기해 주시고 그의 결말이 어떻게 될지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너가 티끌 같은 자리에 있었고 아무런 이름도 없고 아무런 실력도 없고 능력도 없고 아무런 소망도 없고 존재의 의미도 없었던 너를 하나님이 긍휼히 여기셔서 선택하셔서 하나님의 민족을 다스리는 왕의 자리에 세웠음에도 불구하고 너는 하나님을 버렸다, 이렇게 지적합니다. 내 백성 이스라엘을 게다가 범죄의 자리로 인도하는 그러한 지도자가 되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징계하십니다. 그래서 너도 너가 너의 손으로 여로보암과 나답의 집안을 싹 진멸해버린 것처럼 너와 너의 자녀의 집안도 그렇게 진멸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경고하십니다. 바아사는 내가 얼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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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명한 존재였고 얼마나 낮고 가난하고 정말 이름 없고 볼품없는 자였었는지를 기억했어야만 한다는 것이죠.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늘 기억해야만 할 것이 그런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어디에서부터 시작되었지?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어느 자리에서부터 입고 시작되었지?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 서게 되었지? 라는 생각들을 우리가 잃어버릴 때, 그렇게 잃어버릴 때 다른 사람을 끌어내리고 다른 사람을 죽이는 그런 일들을 범하는 그러한 자리까지 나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처음에 시작된 자리가 어디였는지를 잃어버릴 때 그런 행함, 그런 삶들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소망도 없고, 우리는 애초에 미래도 없고, 우리는 애초에 이름도 없고, 우리는 능력도 없는 자들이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하여 주셨던 것이죠. 그것을 잃어버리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말씀에 다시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자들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러면서 더 끔찍한 이야기들을 하나님께서는 사실 하십니다. 열왕기상 십육 장 사 절에 바아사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의 가문에 속한 자가 성읍에서 죽어 개의 밥이 되고 들에서 죽어 새의 밥이 될 것이다. 너무나도 끔찍한 이야기 아닙니까? 성읍에서 죽은 자는 개가 뜯어먹는 시체가 될 것이고 들에서 죽게 되면 새가 뜯어먹는 새 밥으로 그렇게 전락하게 될 것이다. 하나님을 버린 삶은, 하나님을 등지고 살아가는 사람의 결론은 그렇게 끔찍한 결말에 이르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 말이 바아사가 아니라 여로보암에게 했었던 똑같은 말이었거든요. 여로보암, 너, 너가 하나님의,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내가 왕의 자리에 섰는데 너가 그렇게 하나님을 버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을 돌이키도록 만드는 일에 일조한 그것을 내가 물어서 넌 이렇게 만들 거야, 이렇게 될 거야, 너의 삶이 이렇게 될 거야 라고 이야기했던 그것이 그대로 바아사 왕의 집안에도 동일하게 선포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늘 기억해야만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지 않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등지고 살아갈 때 그의 결말이 얼마나 비참해지는지를 우리가 두려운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늘 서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바아사가 죽고 그의 아들 엘라가 왕이 되었습니다. 바아사의 아들 엘라도 또 똑같이 그렇게 바아사가 행했던 죄악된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여로보암의 집과 같이 여로보암 나답, 이게 이제 한 집안이거든요. 그리고 바아사 엘라, 이게 또 한 집안이에요. 그러니까 이 두 집안이 동일한 하나님 앞에서 죄를 계속 반복하면서 이렇게 심판을 당하는 일들이 계속 이렇게 반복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로보암의 아들 나답이 이 년 만에 바아사에게 쿠데타에 칼에 맞아 죽어요. 그리고 나서 바아사의 아들 엘라도 이 년 만에 시므리라는 사람에게 쿠데타를 당해서 죽습니다. 바아사가 그랬던 것처럼 그렇게 시므리도, 시므리에 의해서 엘라도 그렇게 죽게 됩니다. 시므리를 들어서 바아사와 엘라의 집안을 지워버렸던 것은 그들의 죄 때문이었다고 성경은 계속해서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행한 그대로 자기 자신도 돌려받게 되는 것입니다. 시므리는 엘라의 병거 중 절반을 다 관리하고 다스리는 지휘관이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지금으로 비유하면 뭐 기갑 여단장이나 수도방위 사령관 이런 정도 되는 것이죠. 뭐 예전에 우리나라에서도 쿠데타가 있었잖아요. 한 개 사단을 가지고 있었던 분이 대통령이 되는, 그렇게 이제 쿠데타가 똑같이 비슷하게 일어났던 거예요.
시므리가 그렇게 딱 일어났는데 자신의 자리에 감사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민족을 섬기는데 만족하지 못하고 왕이 되고자 하는 그 욕망을 억누르지 못한 채 반란과 모, 모반을 일으킨 것입니다. 그리고 내 손으로 왕을 죽입니다. 그리고 끌어내리고 내가 왕의 자리에 앉습니다. 그게 지금 집안이 계속 돌아가면서 시므리가 했었던 모습이었지만 그게 바아사가 했었던 모습이었던 거랑 똑같습니다. 비참하게도 그 시므리는 왕조가 딱 칠 일 만에 왕조가 끝나버립니다. 칠 일 만에 일개 사단장급의 그 시므리가 그 왕이 되었다는 소식이 딱 전해지는데 그때 당시에 국방부 장관, 그냥 군사령관의 역할을 하고 있었던 우리나라 지금으로 따지면 합참의장이, 합참의장이 군서열 일 위래요. 우리나라 합참의장이. 그 합참의장과 같은 오므리라는 사람이 그 소식을 듣고 이걸 제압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시므리를 이제 제압하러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칠 일 만에 시므리가 완전히 성이 포위되고 자기 스스로 성읍에 들어가서 불을 지르고 자결합니다. 그렇게 왕이 되려고 욕망을 가지고 실제로 그렇게 행동에 옮겼던 그 시므리는 오므리에 의해서 또 살해당하는 것입니다. 이런 이스라엘의 역사는 계속 비극된 역사는 계속 이런 상황들이 반복돼요. 바아사는 왕위에 오른 지 이 년 만에 나답을 죽였고 바아사의 아들 엘라도 왕위에 오른 지 이 년 만에 시므리에 의해 살해된 것입니다. 시므리는 그렇게 칠 일 만에 오므리에게 죽어버립니다. 북이스라엘 역사는 이런 비극의 역사들이 계속 반복됩니다. 끊임없이 상대를 죽이고 내가 올라가서 왕이 되고 또 다른 누군가가 나타나서 나를 죽이고 그 다른 사람이 왕이 되는 이 비극의 역사가 반복됩니다. 왜 이렇게 자꾸 상대를 죽이고 끌어내리고 짓밟으면서 올라가려고 하는 것일까요? 아, 이유는 욕심과 두려움 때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여로보암의 길을 이들이 다 따라갔기 때문이라고 성경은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여로보암의 길은 하나님을 버리는 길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율법에 순종하는 길을 버리고 자기 스스로 만든 자기 높아짐의 그 우상들을 숭배했던 것입니다. 자기 만족의 탐욕을 계속해서 쫓아가면서 살았던 것입니다. 게다가 바아사나 시므리가 왕족 집안의 식구들까지 완전히 진멸해버렸던, 그렇게까지 굳이 할 필요가 없었는데 왜 그렇게 했었을까? 다 식구들, 자식들까지 다 죽여버렸습니다. 그렇게 해버린 까닭은 두려움 때문이었습니다. 누군가 내가 이런 반역을 저지르면 자기도 똑같이 생각했던 거예요. 누군가 자기에게 그렇게 할 것이라고. 그리고 그 죽인 집안의 다른 사람들이 나에게 그렇게 할 것이라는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그 집안을 싹 죽이면 그럼 내가 안전하게 왕이 될 거야 라고 생각했던 그런, 그런 어리석은 행동을 했던 것입니다. 그 두려움에서 온 것입니다. 하나님을 버리면 그래서 두려움에 사로잡히고 너무나도 무모한 선택들을 해가는 것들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은 욕심 때문에 반역을 저질렀지만 성경은 의외의 결론을 이야기해 줍니다. 성경은 이들이 그렇게 당한 것은 하나님이 버린 그 왕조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열왕기상 십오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 절까지에 이렇게 얘기해요. 유다의 아사왕 셋째 해에 바아사가 나답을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고 왕이 될 때에 여로보암의 온 집을 쳐서 생명 있는 자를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다 멸하였는데 여호와께서 그의 종 실로 사람 아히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으니 이는 여로보암이 범죄하고 또 이스라엘에게 범죄, 범하게 한 죄로 말미암음이며 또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노엽게 한 일 때문이었더라. 이들이 이렇게 끔찍한 심판을 당한 것은 어떤 누군가의 악한 마음 때문이기도 했지만 그의 선택 때문이기도 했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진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버린 자들이 하나님의 심판과 진노를 받게 된다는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었다는 것이에요. 하나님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역사들을 이루어 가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여로보암과 나답의 집안이 바아사의 손에 진멸된 것처럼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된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베델과 단의 황금 송아지를 세워놓고 그걸 섬기라고 했었던 여로보암의 집을 향해 하나님께서 너 그렇게 살다가는 심판당한다 라고 경고했던 그대로 되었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내 삶이 다른 이들로 하여금 하나님께로 나아가지 못하도록 그렇게 하고 있다면 하나님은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분명히 물으실 것입니다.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살아가야 할 때 우리의 생각과 태도들을 두려워해야만 하는지 우리가 꼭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죄를 가볍게 경홀하게 여긴다면 자신뿐 아니라 자신들과 집안 전체가 진멸당하는 그런 끔찍한 심판에 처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그래서 우리가 가볍게 여길 수 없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계속 배신과 모반이 반복해서 일어났었던 더 근본적인 이유는 이 모든 것의 중심에 하나님을 버린 길을 돌이키지 않고 계속 따라갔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등지고 버리면 하나님이 아니라 나만 남습니다. 이제 세상은 내가 중심이 되어 살아가는 세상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너보다는 낫지. 내가 너보다는 더 잘났잖아. 내가 너보다는 좀 더 낫잖아. 이런 생각들이 우리 안에 계속해서 들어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버리면, 하나님을 등지게 되면요. 그래서 내가 스스로 내 안에 성전을 만들어내야만 했던 것입니다. 내 생각이 탐욕과 만나면서 상대방을 끌어내리고 상대방을 끌어내리고 죽이고 모반하고 그리고 나서 내가 올라서는 행동들로 이어진다는 것이죠. 부족한 저를 목사의 자리에서 끌어내려 주시지 않은 여러분들에게 너무 감사드립니다. 내가 너보다는 낫다고 생각하지 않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사실 저보다 훨씬 더 나으신 분들인데 부족한 저를 잘 참고 인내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여러분들의 삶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하나님 떠나지 않으셨고 말씀을 버리지 않으셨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버리면 온 세상이 내 중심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이 회복되면 내가 세상을 중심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은 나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드려지고 사용되는 삶이라고 인지하게 됩니다. 나는 이제 내가 왕이 아니라, 내가 더 이 사람보다 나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에 내가 사용되어지는 사람으로 변화되어 간다는 것입니다. 복음은 우리를 그렇게 원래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아름다운 모습으로 빚어가는 것입니다. 복음이 우리에게 계속해서 선포될수록 우리는 어떻게 되냐면 이 사람을 끌어내리고 이 사람을 죽이고 반역하고 모반하는 길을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아름답고 선하고 그렇게 열매 맺어져 갈 수 있는지를 생각하면서 내 삶을 그 하나님의 뜻에 계속해서 함께 내려놓기로 결정하며 나아가는 삶으로 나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그 삶으로 인도해 가시는 거예요. 그게 우리의 본성과는 거스러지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그 말씀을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나는 곧 십자가 지게 될 거야 라고 말씀하십니다. 나 이제 곧 죽게 될 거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에게. 그런데 제자들은 예수님의 가르침에는 관심이 없어요. 내가 어떻게 높은 자리에, 예수님이 왕으로 등극하면 내가 어떻게 높은 자리에 올라갈 것인가만 관심이 있어서 막 논쟁했습니다. 길거리에서. 그래서 예수님은 그 제자들을 불러놓고 얘들아, 너네 길거리에서 무슨 논쟁한 거니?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가르치십니다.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사람의 끝이 되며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시고는 어린아이 한 사람을 불러서 그 앞에 세우시고는 그를 안으시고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 하나, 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니라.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너희 모든 사람 중에 가장 큰 자, 가장 큰 자는 가장 작은 자가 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왜, 왜 내가 제자들은, 제자들은 자기가 높은 자리에 앉아야만 한다고 계속 주장한 것이에요. 그러면서 막 싸웠습니다. 내가 더 높은 자리에 앉아야지. 내가 주님 오른쪽에 앉아야지. 내가 왼쪽에 앉아야지. 이렇게요. 내가 왜 너보다 높은 자리에 앉아야 하는지를 증명해야만 하고 다투고 싸우고 그렇게 했던 것입니다. 내가 어째서 그럴 만한 자격이 있는 사람인지를 계속 증명해 보였던 것이죠. 내가 높아져야만 하는 이유, 내가 더 큰 자인 이유, 내가 너보다 더 나은 자인 이유를 계속 만들어갑니다. 나를 증명하고 나를 높이고 나를 존귀하다고 스스로 증명합니다. 주장합니다. 세상의 질서는 그렇게 상대를 끌어내리고 나를 높이는 방식을 계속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그렇게 높아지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런 죄악된 세상의 방식을 뒤집어 버립니다. 질서를 바꾸어 버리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 구원을 받은 자들, 은혜를 입은 자들, 하나님의 나라에 속한 자들은 예수님의 질서를 따라 하나님 나라의 원리대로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바로 낮아져서 섬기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나를 내어줌으로 너를 섬기는 종이 되는 것입니다. 이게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치신 큰 자가 되는 방식, 높은 자리에 앉는 방식, 왕들의 삶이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의 질서를 친히 자신의 삶으로 제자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었던 것입니다. 가장 높으시고 가장 위대하시고 가장 존귀하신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죄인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가장 낮아지고 천한 자들의 발을 닦으신 예수님의 낮아짐의 방식을 삶으로 예수님은 가르치셨던 것입니다. 종으로 섬기는 자의 자리로 그렇게 살다가 낮아지고 낮아지고 낮아져서 십자가에까지 달리신 것입니다. 그분이 거기까지 낮아지셨다면 그분의 은혜를 입은 우리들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왕을 끌어내리는 것이 아니라 왕이 스스로 낮아져 죄인과 종을 왕으로 높여주셨던 것입니다. 누가 큰 자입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버린 여로보암의 길이 아니라, 그리고 바아사의 길이 아니라, 시므리의 길이 아니라, 오므리의 길이 아니라, 아합의 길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따라야만 하는 자들인 것입니다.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따라 우리는 걸어가는 자들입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회에 이렇게 편지합니다. 빌립보서 이 장 일 절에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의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우리가 가야 할 길이 너무 명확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까지 높은 자리에 하나님은 앉히시길 원합니다. 그렇게 높은 자리에 앉는 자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걸어가신 십자가의 길로 가는 자들입니다. 믿음이란 그런 것입니다. 내가 생각하는 신앙, 신앙의 삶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렇게 보여주신 하나님 나라에서 큰 자의 삶에 오늘도 순종하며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이론이나 머릿속에 있는 지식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이제 우리가 우리의 삶의 현장 속에서 그렇게 살아야만 할 때가 되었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저부터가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우리 깨끗한 샘교회는, 우리 깨끗한 샘교회만큼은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이 큰 자의 길을 걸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에는 서로를 향해 내가 너에게 나를 낮추어 종이 되고 섬기는 자가 되도록 계속 나를 내어주는 삶. 마지막에는 서로를 향해 십자가를 지며 서로의 연약함을 짊어지는 단계까지 우리가 함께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이유가 없습니다. 그렇게 할 수 있냐 없냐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못할 이유가 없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따라오고 친히 보여주셨고 주님께서 친히 말씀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상대를 끌어내려서 나의 높아짐을 증명하라고 말하지만 복음은 예수님이 예수님을 따라 십자가에 이르러 하나님의 자녀가 되라고 말씀하십니다. 진짜 사랑은 이 후자에 있는 것입니다. 솔직히 저도 이렇게 말씀 나누지만 제가 이렇게 살 수 있으리라는 장담은 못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그런 연약함을 너무 잘 아시는 주님께서 주님의 말씀대로 반드시 이루어지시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렇게 이루어내시리라고 믿습니다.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셨으니 그렇게 이루어질 것입니다. 하나님을 버린 자들은 멸망을 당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으니 그렇게 이루어진 것처럼 하나님을 따르는 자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도록 하셨겠다고 말씀하셨으니 그렇게 하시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우리가 그 믿음을 가지고 한 발자국씩 순종해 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설교를 시작하면서 김도연 중령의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사람의 본성은 남을 희생시켜서 내가 높아지는 것이 자연스러운 세상의 원리이고 질서입니다. 그러나 대한민국 최고의 파일럿들만 모여 갈 수 있는 그곳에서는 이 본성과 거스르는 교육을 합니다. 그리고 실전에서 그 본성을 거슬러서 나를 희생해서 다른 이들을 살리는 선택을 한 김도연 중령처럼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자신을 십자가에 내어주고 모든 죄인들을 살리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내가 보인 삶을 너희들도 따라오라고 그렇게 오늘도 우리에게 가르치시는 것입니다. 오늘 서울랜드 나들이 가는 날입니다. 작지만 오늘 이 말씀들을 우리 삶 속에서 실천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공원에 놀러간 젊은이들은 두 사람을, 두 사람은, 연인 두 사람은 너무나도 즐겁게 자기들이 너무 즐거운 일들을 하죠. 스릴 있는 놀이기구 타고 맛있는 간식도 사 먹습니다. 그런데 젊은 부부들, 유모차를 끌고 아이를 데리고 온 그 젊은 부부의 삶은 조금 다릅니다. 유모차를 끌고 회전목마만 탑니다.
애기용 놀이기구 몇 개 타고 그 비싼 돈 내고 집에 돌아옵니다. 예전에 제가 수련회 때 이런 이야기를 한번 했었죠. 제가 그 모습을 이렇게 보면서 나도 그렇게 살고 있는 거예요. 저는요, 저밖에 모르는 사람이었어요. 저 티익스프레스 한번 가면 뽕 뽑을 때까지 타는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연인, 이제 연애를 하고 나면 이제 사랑하는 사람이 그거 못하면요, 제가 안 해요. 안 하기로 결정합니다. 왜요? 사랑하니까요. 이제 아이가 생기면요, 수아가 어린애가 되면요, 유모차 끌고 저도 회전목마 타고 집에 돌아왔습니다. 저도 그렇게 가는 거예요. 사랑은 나를 희생시켜서 상대의 기쁨을 만족시키는 삶으로 계속 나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마지막 단계의 사랑에까지 우리가 이르렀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들의 삶 속에 말씀대로 그렇게 순종하는 삶의 모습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서로가 서로를 향해 나보다 남을 더 존귀 여기고 낮게 여기고 소중히 여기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옆에 있는 지체들에게 한 번 더 관심을 갖고 나의 기쁨을 추구하기보다 옆에 있는 지체들이 지금 뭘 필요로 하는지 어떤 걸 기뻐하는지 한번 돌아보면서 오늘 이 서울랜드 나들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가 말씀에 순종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해 아름답게 드러나고 그 안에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사랑의 충만함이 경험되어지는 오늘 이 서울랜드 나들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그렇게 행하시리라고 믿습니다. 우리를 통해 하나님께서 그렇게 기쁨을, 하늘에 속한 기쁨을 허락해 주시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오늘 깨끗한샘교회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나라 경험하는 그런 나들이, 그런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